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메리카시아 운영자입니다 오늘은 아브릴 동사 열다 라는 뜻을 가진 동사이죠 아이얼로 끝나는 규칙 동사입니다 그래서 아브릴 동사로 문장을 5초만에 만드는 방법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쉽습니다 자, 아브릴 동사 스페인어 동사는 이제 동사 뒤에 명사가 수식이 됩니다, 그죠? 이렇게 명사가 수식이 되고요. 자, 아브릴 동사들하고 같이 이제 사용을 할수 있는 이렇게 명사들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자, 아브릴 스페인어 동사는 인칭별로 이제 바뀌죠. 요, 나는 아브로 엽니다. 그래서 라벤타나 창문. 이라고 표현하면, Yo abro la ventana. 이러면, 나는 창문을 엽니다. 이런 뜻이 될수 있겠죠. 자, tú abres. 너는 엽니다. tú가 너라는 뜻이죠. 그렇죠? 그래서, tú abres la puerta. 너는 문을 엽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수 있겠죠. 그리고, él abre, ella abre, usted abre. 그, 그녀 당신은 엽니다. 이런 뜻이 될수 있죠. 그리고 Nosotras, Abrimos 우리는 엽니다 Nosotras, Abrimos 이제 우리가 우리라고 이제 표현하는 사람들이 이제 모두 여성일 때 Nosotras라고 표현을 하죠. Nosotras, Abrimos 그리고 v o s o t r a s 너희들, v o s o t r a s 또 마찬가지로 v o s o t r a s 너희들이라고 표현하는 전체가 이제 여성일 때 vosotras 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abris vosotros v o s o t r o s abris ellos 그들 ellas 그녀들 ustedes 당신들은 abren 엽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굉장히 문장 만드는 게 쉽죠? 그냥 yo abro la ventana tu abres la puerta 이렇게 정리해드린 명사들을 붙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현지 문장, yo abro la ventana yo abro la ventana yo abro la ventana tú abres la puerta tú abres la puerta tú abres la puerta él abre la lonchera él abre la lonchera él abre la lonchera nosotros abrimos el termo. Nosotros abrimos el termo. Nosotros abrimos el termo. Vosotros abrís la tapa. Vosotros abrís la tapa. Vosotros abrís la tapa. Ellas abren la cartera. Ellas abren la cartera. Ellas abren la cartera. 자, 여러분, i로 끝나는 동사의 규칙 동사이다 보니까 escribir 쓰다 이 동사도 마찬가지로 i로 끝나는 앞뒤 동사하고 같은 규칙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escribir 동사도 인칭별로 동사 변형을 하는 연습을 해주시면 규칙 동사를 변형 패턴을 숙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도 스페인어를 배우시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